자, 승아랑 얘기를 했는데, 어, 승아가 굉장히 많은 생각을 했고, 그리고 또 너무 타당하게 잘 얘기를 해줘서 지금, 음, 이대로 한번 해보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참고로 생각은 제가 한 겁니다만.
어, 승아가 이제 생각을 해서 얘기를 해줬어요. 학교에 핸드폰 가져가지 않는다. 그리고 집에 돌아오면 반갑게 엄마가 반겨주는데 이제 대신에 학원 끝나고서 이제 혼자 와보는 연습을 해보겠다. 그리고 집에 돌아오면 오늘의 학습을 먼저 하고 준비한 다음에 오늘의 학습을 하고 그런 다음에 여섯 시가 되면 그때부터 핸드폰으로 게임만 한다. 그 다음에 일곱 시가 되면 지연이 만나서 놀고 그 다음에 결코 주말에만 키즈 유튜브를 본다. 그러니까 평일에는 유튜브를 보지 않겠다라는 건데 <laughs> 과연, 과연 이 부분. <laughs> 네, 하지만 이 정도로 승아가 지금 핸드폰을 너무 사용을 해보고 싶다고 하니
만져보지도 못했어요.
어, 그래서 지금 일단 한 달을 해보고 다시 작전을 짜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음, 엄마는 승아 얘기에 어느 정도 찬성을 합니다.